열렸다, 열렸어.
홀덤 운이지. 홀덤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에이스만 보면 흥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야.
이건 지면 진짜 창피한 거네.
대표님 이거 아세요?
네. 그게 뭐예요?
딜러랑 저랑 사인 주고받는 거.
아, 이거?
내 눈탱이.
논쟁이?
<laughs>
이렇게.
100만 원 주시죠, 사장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딜러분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딜러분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딜러요. 우리 그 1번 딜러인데.
일본이요?
네.
1번.
네, 1번 딜러. 우리 가게 1번 딜러.
아, 저 일본이라 들었어요.
메인. 아, 그래?
1번.
1번 딜러고요.
죄송해요. 레이즈.
레이즈?
12,000.
갑작스럽게? 일단 콜하겠습니다.
메인 딜러분이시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주저 않고 뛰어오셨구나.
책입니다.
네.
18,000.
콜입니다. 책입니다.
Check good.
로티다, 로티.
올인.
야, 이건 불편하네요. 그냥 폴드 하겠습니다.
아, 로티, 로티.
스티죠, 스티.
아,
스티풀이네요. 폴드 잘했죠?
스티죠, 스티.
스티.
스티풀 나왔어요.
아,
아, 이럴 때 에이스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로티인데.
에이스 하나가 있길 진짜 바랬는데. 근데 채연 씨 보니까 그 카메라에서 나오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미인이시네.
네, 알고 있어요.
네, 그런 얘기 많이 듣죠?
네. 네, 늘 들어요.
아, 그렇구나.
한 시간에 한 번씩 들어요.
채연 씨는 플레이를 할 때보다 딜러 할 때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일하라는 소리야, 일하라는.
아, 맞아. 아, 그렇구나. 야, 진짜.
질 수 없다 진짜 이거.
빅.
거리를 만들어주세요.
네, 이건 지면 진짜 창피한 거네 보니까.
야. 레이즈야. 열렸다, 열렸어.
31,000.
진짜 패가 좋으신가 보니까 콜만 하겠습니다.
홀덤을 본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야, 진짜. 뭐야, 이거.
킬트 연기 너무 좋다. <laughs> 책.
2000.
아, 2000도 뭐야. value bet인가?
Value bet이 뭐예요?
아?
삥이요, 삥.
아, 삥?
전문 용어, 네.
아, 2000이니까 콜. 책이야, 책.
3000.
아, 3000도 뭐야.
족보 없는 베팅.
콜.
콜이요?
책.
2만.
올인.
어차피 1대1이잖아요, 저도.
네, 1대1.
그죠? 콜하겠습니다.
아, 진짜. 뭐 있어, 또.
올인 먼저 하셨잖아요. 빨리 오픈하세요.
블러피.
아, 나 괜히.
에이스 있으시겠지?
아, 에이스 6 2피.
야.
two pair.
셋입니다.
에?
야.
와, 어쩐지.
난 알고 있었어.
52,000.
아니, 이런 족보 없는 배팅을 하셔.
괜찮네. 아, 무서워요, 대표님. 왜 그러세요?
제가 정확하게 마지막에 올인은 bluffing으로 내가 올인 시켜.
네. 죽으라고?
그렇지. 아, bluffing으로 올인 시킬 수가 없구나. <laughs> 아, 연기를 해야 되겠다, 연기.
네.
콜.
책. 연기하신다.
Raise 11,000.
<laughs> 네. 올인.
아싸, 월급 400 오른다. 아싸.
월급 400 때문에 fold다. <laughs> 그런 플레이는 라스베가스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아무것도 못해요. 라스베가스요?
아, 그럼요. 라스베가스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진짜 근처 가보지도 못했어요.
저도 안 쳐봤어요, 라스베가스에서.
대표님.
<laughs>
강원랜드도 안 가봤거든요.
아, 진짜요? 오, 보기보다는 나이가 어리구나.
거기보다요?
<laughs>
Raise! 따당. 전문 용어.
콜. 체크.
저 있어요.
4천.
나도 있는데? 22,000.
콜입니다. 꽉 맞았는데? 이상하네.
아, 진짜?
네.
그럼 체크.
안 되죠. 36,000.
콜. 아, 어렵다. 오늘 플레이가 어렵네.
26인데 나?
체크.
올인.
Fold. 너무 안 들어온다.
저희 꼭 방송 보셔야 돼요. 일단 실장님으로 직책 올려드릴게요.
와우.
네. 아, 그 정도는 해야죠.
와우.
1등 하시고 얘기하시지.
<laughs> 무서워요.
콜.
왜?
3만 더.
뒤에서 물리기 시작했나? Fold.
이 컨텐츠를 찍다 보면은 항상 처음에 대표님들이 되게 즐거워하세요.
네. 네.
근데 나중에 말씀을 안 하세요. 화나셔서.
아, 예. 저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그거 방송에서 확인해 주시죠.
아, 그럴까요?
네네. 홀드하겠습니다. 족보 없는 베팅을 많이 해서 대표님들이 많이 힘들어 하셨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저는 정확하게 FM 베팅만 주로 꽉 잡히시는 스타일이라.
근데 아까 90%가 뻥카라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남들이 그렇게 보는 거죠. 그 액션과 연기는 그렇게 하되 무조건 그 정직한 베팅.
아, 네네. 네.
Raise 5,000으로.
네. 3,000도요? 싸다코. 책.
Raise 12,000.
네. 만 폴드. Raise. 52,000.
아니, 2,000을 먹으려고 5만씩을 치면 어떡하라는 거야.
아니, 블라인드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다시 배워야겠네. Fold fold.
좋네.
1대1 개인 레슨을 좀 받으셔야겠어.
아, 누구한테?
네, 나한테.
진짜요? 그거 너무 감사하죠. 에이스만 보면 흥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진짜 카드를 잘 치고 hold'em을 잘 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네네.
이름은 루이스라고. <laughs> 예.
아, 그죠. 저 그 책 보고 많이 배웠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 법 많이 배웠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폴드를 잘해요.
Raise 그럼 11,000으로.
네. 폴드. 저 영상 봅니다.
네.
빨리 내 편들 얘기해주세요. 핸드폰만 보고 계세요?
네?
빨리 저 잘한다고 얘기해주세요. Raise. 19,000입니다.
19,000 세다. Fold. 이거를 진짜 봐줘야 되나? 아, 고민이네. Call.
책입니다.
어?
j88.
j88.
j88이네. 8,000.
22,000.
22,000이요? 채.
체크.
22,000.
이거는 진짜 패가 궁금해서 폴드.
저 이제 대표님 성향 다, 예, 알겠습니다.
어떻게 어떤데 내 성향이?
네? 플랍에 빵빵 때리세요. 제가 당당하게 콜 받으면은 책 내리시고.
오케이. 정확하게 아주 파악했어.
폴드.
와, 진짜 엄청 좋아.
좋으셨나요? 저 사실 그거 렌즈 끼고 있거든요. 그 투시 렌즈. 카드 피칭할 때 저한테 살짝살짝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딜러님이.
아, 진짜? 역시 그걸 다 리딩하고 있다.
책.
만천.
폴드. 저 여기 이기면 K아레나 그 팀프로로 받아주시나요?
아니, KK나 주인인데 뭘 내 직원으로 들어가죠.
아, 맞다, 맞다. 면접 보러 오세요, 대표님.
예. 예, 그러면 직원으로 들어가야죠.
네네. 면접 보러 오세요. 그 이력서랑 다 가지고 오시고.
우리 채연 씨가 요즘 가게에도 그렇게 좀 장사도 잘 안 되는데 <laughs> 월세도 좀 내고 이렇게 하면 되지.
네네. 아,
14,000.
14,000? 레이즈 36,000으로.
콜하겠습니다.
카드 뿅뿅.
5만.
올인하겠습니다.
Fold. Fold, fold. <laughs> 아, 이거 너무 일찍 끝나는데 이거?
대표님, 유튜브 각 나와야 돼요.
오.
자, 그 딜러님 이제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콜.
바뀌었으면 하는 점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면 돼요. 네, 들어드리겠습니다.
올인.
콜하겠습니다.
오픈할게요.
하, 이빠이.
4, 5 two pair 아직 아웃 수 있습니다.
아까도 넘어갔는데? 아, 진짜.
타피 맞고.
설마. 오케이. 11만데. 홀덤은 운이지.
레이즈 6만.
폴드. 이 홀덤 실력이라고 생각해요?
홀덤 마스터가 된 김과장 안 보셨나요?
아, 맞죠? <laughs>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대표님.
홀덤은 운이에요. 운. 지금 이길 수 있는 게 나를 유일하게 이기는 게 운이 좋아서 그렇다니까.
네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럼요. 콜.
올인.
콜. 에이스킹?
아니요? 에이스 퀸입니다.
진짜?
네.
3. 자, 3.
아, 힘들다. 에이스 퀸입니다.
야, 이거 진짜 이건 3.
다이아 좋아요. 뽀뿔!
2대1 끝난 건가요?
네, 끝났.
2대0? <laughs> 예, 400만 원!
축하드립니다.
이겼습니다!
일단 밀린 월세부터 내세요. <laughs>
아, 월세가 밀리셨나요, 대표님? 일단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이기긴 했는데 약간 잘못된 것 같아요.
아,
그 장난이신 건 아는데 월세를 저보고 내라고.
가게를 제가 드리기로 했으니까요.
네. 네.
일단 가게를 드리는데 코로나가 끝나기 전까지는 제가 가게를 드리는 걸로 제가 일단 하고요.
네. 네. 끝나기 전까지요?
아, 그럼요. 코로나 끝나면은 이제 제가 다시 가게를 가져오는 걸로.
인수하셔야 되니까 돈을 다시.
네, 그쵸, 그쵸. 아니, 우리는 이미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뭐 굳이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상으로 남았는데 괜찮으신 건가요?
아, 준다고 했지 언제까지 준다고는 안 했잖아.
아.
그리고 코로나 기간에 밀린 월세와 직원들 임금, 그리고 대신에 코로나 지원금은 저 채연 씨가 받도록 하세요.
네. 네. 네.
월세 굉장히 비쌉니다. <laughs> 아, 그럼요.
근데 저 뭐 내라고요? 코 묻은 돈인데?
사장이시잖아.
네?
이제 사장이 얼마나 힘든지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제가 이겼으니까 큰 거 안 바라고 3개, 작은 거 3개.
네. 작은 거 세 개 말씀하세요.
네네. 들어주시는 거죠?
아, 예, 말씀하세요.
일단 저희 이거 걸고 얘기해요.
네, 네.
네, 저희 그 대회 할 때 K에 제 얼굴을 붙여주세요.
네.
제가 나중에 그 코로나 여파 끝나면 또 내려올게요. 한번 이쪽 모니터에 대표님이랑 저랑 헤즈업한 영상을 틀어놓고 졌으니까 채여니즘 배 토너먼트 하나 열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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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이 진배 토너먼트 열겠습니다.
네, j88 시드권 걸고.
네, 알겠습니다.
그쵸?
네, 채연이 진배 토너먼트 시드권 열겠습니다.
네, 제가 원할 때 여기 와서 제가 컨텐츠 하나 찍게 해주세요.
그거는 저기 그 아무 때나.
아, 맞다. 제가 사장이죠?
예, 그렇죠.
네네네.
예.
그리고 이거 빨리 벗으세요. 돈 주고 사세요. 저한테.
이거요?
네네. 그거 제 거잖아요.
이거요?
저 드린단 말 안 했는데. 이거 목걸이도 그 K아레나 건데.
아, 그렇죠.
그리고 저 사무실에 의자 저거 블랙팬서로 하나 가져가도 되나요?
케이아나. 지금 세 가지 얘기하는 거 다 끝났거든요.
아, 맞다, 맞다. 죄송해요. 아, 근데 저거 제 거잖아요.
우리 채연 씨를 위해서 제가 블랙팬서 의자 하나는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로죠?
진심으로.
이거 꼭 자르지 말아주세요.
채연이즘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드리는 거고요. 저를 먼저 시작으로 해서 다른 펍 사장님들도 우리 그 이쁜 채연 씨에게 많은 선물을 줄 수 있는, <laughs> 예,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대표님분들이 이 부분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채연 씨가 게임을 잘하니까 어우, 당혹스러웠어. 제가 약간 뭐 첫 판에는 그 여성분이기 때문에 그 멀리서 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채연 씨는 딜러 하는 게 제일 아름답습니다.
네.
앞으로 저기 쓸데없는 플레이 하지 마시고 딜러나 하세요. <laughs>
<laughs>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
같이 아니에요. 수고하셨습니다.
또. 됐어! 앞에.
방향을 바꿔야 돼.
이거네. 앞에. 못. Yes! 오!
뭐야?
의자 맛집. 괜찮네. 아, 요 정도? 좋아요. 나쁘지 않네. 완성.